샤샤가 공부하겠다는데 학원비는 줘야겠지? 후, 이번 달 생활비를 최대한 아끼는 수밖에.
응. Oh yeah! 엄마한테 용돈 받기 성공! 엄마한테 돈도 많이 받았으니까 쇼핑 좀 해볼까? 일단 릴리가 쓰던 화장품부터 구경해봐야겠다. 어서오세요, 고객님. 어떤 걸 찾으시나요? 틴트 구경하러 왔는데 여기서 제일 잘 나가는 틴트가 어떤 거예요? 이 제품이 요즘 제일 핫하고 없어서 못 파는 제품이에요. 가격이 착하지는 않지만. 그래요? 집에 비슷한 색깔이 있긴 한데 그래도 비싼 건 다르겠지? 이걸로 주세요.
어서오세요, 손님.
네, 저 클리닉 받으려고 하는데요. 가장 효과 좋은 걸로요.
클리닉이요? 근데 제가 보기엔 손님은 모발 손상이 적어서 큰 효과를 보지 못할 수도 있는데 괜찮으세요?
네? 그게 무슨...
아, 아무래도 모발 손상이 많은 분일수록 더 드라마틱한 효과를 볼 수 있는데 클리닉 비용이 꽤 있다 보니 15만 원이에요.
얼만데요? 헉, 15만 원? 엄청 비싸네? 릴리는 이런 관리를 계속한다고? 나도 질 수 없지. 상관없어요. 클리닉 진행해주세요.
샤샤가 늦게 나오네. 다른 애들은 다 나온 것 같은데. 스스로 학원 보내달라고 했으니까 그만큼 열심히 하는 거겠죠. 자습이라도 하나? 우리 딸 정말 기특하네. 공부도 열심히 하고 데리러 온 거 알면 좋아하겠지? 공부하느라 피곤할 텐데 앞으로도 학원 끝나는 시간에 맞춰서 데리러 와야겠어요. 왜 이렇게 안 나오지? 학원에 전화 좀 해볼까? 네, 루루 학원이죠? 오늘 학원 등록한 샤샤 학생 아빠입니다. 혹시 우리 샤샤 아직 안 끝났나요? 네? 뭐라고요? 왜요? 무슨 일 있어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우리 샤샤가 학원에 등록한 적이 없다던데? 그럴 리가 없을 텐데. 분명 학원에 등록한다고 나한테 학원비 받아갔는데 그게 무슨 소리예요? 일단 집에 가봅시다.
오늘 화장품도 사고 머릿결 관리도 하고 완벽한 하루였어. 머릿결 찰랑거리는 게 정말 기분 좋다.
샤샤, 집에 있었니?
응? 엄마, 학원 다녀왔더니 좀 피곤하네? 나 먼저 들어가서 잘게.
샤샤, 너 학원 다녀온 거 확실해?
응? 응, 당연하지.
방금 엄마 아빠가 너 데리러 학원 앞에서 기다리다가 오는 길인데.
아, 정말? 전화하지 그랬어. 오늘 첫날이라서 좀 일찍 끝났는데. 설마 학원비 빼돌린 건 모르시겠지?
샤샤, 학원에서는 네가 등록한 적 없다던데 어떻게 된 거니?
응? 아니야, 아니야. 나 등록했어. 학원에서 착각했.
학원에서 샤샤라는 애는 명단에 없다는데 아빠가 지금 다시 전화해볼까?
뭐야? 벌써 엄마 아빠가 다 안 거야? 아씨, 이렇게 빨리 들키다니.
샤샤, 오늘 깜빡하고 등록 못한 거지? 엄마는 우리 딸 믿어. 엄마한테 거짓말한 거 아니지?
그게 사실은...
엄마한테 학원비 받아갔으면서 왜 등록 안 한 거니? 응?
너 바른대로 말 못해?
사고 싶은 화장품이 있어서 미용실도 가고 싶은데 돈이 없는데 어떡해?
뭐? 그럼 학원비로 다른 걸 했다는 거니? 샤샤, 네가 어쩜 그럴 수 있니? 그래서 거짓말을 하고 돈을 받아갔다고?
아, 짜증나. 애초에 용돈을 많이 줬으면 내가 거짓말을 했겠어? 우리 집은 왜?
뭐라고? 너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 우리가 널 부족하지 않게 키우려고 얼마나 노력하는데.
됐어. 우리 집은 해외여행도 마음대로 못 가잖아. 나 여행도 가고 싶단 말이야. 엄마 아빠는 아무것도 모르면서?